我是何长工，俺不是嘛，你无够吗？这样주고 와 라인 봐마 지렸다 마 주고 마 스포 붕셰. Welcome to 창봉월. 안 되는데 지금 그 밍밍 말해봤다. 아이씨 뭐야 스포해봤다. 아 진짜 루밍.
들려요?
아 이제 들려요.
어, 됐다.
아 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갈까요?
다시, 다시, 다시. <laughs>
아 오셨나요?
아, 안녕하세요, 창봉님.
아, 네, 지금 소개 좀 부탁드리죠.
<laughs>
지금 많은 분들이 엄청 궁금해하고 계시거든요. 진짜 엄청 궁금해요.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버 루밍밍입니다.
자, 이 부분은 밍밍님이신데 제가 왜 같이 하게 됐냐면 사실 밍밍님이 제 그 채널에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셨잖아요. 막 응원의 댓글들.
그쵸?
진짜 유튜버를 떠나가지고 진짜 제 영상을 좀 응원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해가지고 그래가지고 1대1 해서 제가 좀 한번 본때를 보여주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가 얘기를 드렸거든요.
음.
<laughs>
<laughs> 뭔데, 오케이.
1대1 대결을 사실 원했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네, 1대1 대결을 원했습니다.
헐, oh my god.
근데 내가 여기서 걱정하는 게 뭐냐면, 아 이게 내가 제대로 해서 이겨도 욕먹고, 또 져도 욕먹고, 그래가지고 민심을 보고 좀 정해야겠어요.
네. <laughs>
나 진짜 제대로 해? 아니면은 그냥 이제 적당히 해? 솔직히. 오케이, 제대로 하고 변명하지 마라. 어쨌든 밍밍님은 노익 베테랑이 아니시니까.
맞아.
그죠?
그쵸?
근데 에로는 따셨잖아요.
아, 이론은 땄죠.
잠시만 기록부터 봐야겠다.
기록 보지 말아요. <laughs>
일단 전적 검색을 좀 해야 돼. 신기록 들어.
아, 신기해.
아니야, 이거 비슷비슷해. 나랑 진짜 비슷비슷해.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한 2, 3초밖에 차이 안 나.
아, 그래요? <laughs>
LC9C91님 슈퍼채팅 10,000원 감사합니다.
영카는 안 돼, 근데.
창봉형님 연타가즈아.
와, 영카! 와. <laughs>
차량 핸디캡을 제가 조금은 드릴게요.
좋아요.
스트라이크가, 스트라이크 너무 안 좋고.
바로.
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오바다, 진짜. 사자탈 괜찮다.
아, 사자탈 좋아요.
이마트 가즈아.
이마트? 얘들아, 너무 안 좋은 차 타면은 그거는 상대방한테 예의에 어긋나는 거야.
어. 아니, 전 좋아요.
편집. 일단 사자탈 가겠습니다. <laughs> 밍밍님 차 뭐 타는데요?
아, 오케이, 사자탈 콜. 저요? 아코 탈게요.
아코?
네.
아코가 밍밍님 주력 카트 맞죠?
주려? 100개에서 탈게요. 아니, 나 그냥 아코 타고, 다오. 다오와 아코.
오케이, 그러면은 룰은 5판 3선승에 맵은 일단 국민맵 고가에 진 사람이 맵 바꾸는 걸로.
오. 아, 좋아요.
나 빼되죠?
네, 좋아요. 오케이, 초대.
오케이, 확인.
오케이. <laughs> 고고싱!
Welcome to 창봉 월드. 나 진짜 빡겜 간다.
창봉아 힘내라 하음 사라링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오, 맞게. 집중.
저와 잘한다니까. 어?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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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잠시만.
오. 오.
안 돼! 안 돼, 내 드립.
안 되게 뭐가 안 되죠?
내 드립.
아, 안 된다. 아, 게이지가 부족하네.
제발.
승부, 승부.
아! <laughs>
음성 공격 들어가지고.
응, 아니죠. 못 잡죠, 못 잡죠.
오오오오, 잠시만.
응, 사고 나죠. 응, 저리 가요.
후합니다. 시작할 땐 사다탈이지만 끝날 땐 소닉입니다.
와, 대박.
<laughs> 아, 나 근데 진짜 이거 이겨야 되나 모르겠네.
응, 없죠.
아, 나 진짜 제대로 해야 되나 모르겠다, 이거.
실수.
아, 거리를 조금 벌려볼까?
안 돼.
승부, 승부. 여러분들 또 막 뭐라 하지 마세요. 나 그냥 진짜, 최선을 다해라고 해서 나 최선을 다하는 것 뿐이야.
와. 와, 잘하신다.
쭉쭉 치고 나갈게요.
응, 아니죠.
좋아.
아니, 안 좋아.
깔끔 스무디킹 나이스. 승부, 승부. 이거 좋아.
<laughs>
근데 뒤에 드랩 밟으면 약간 느낌 이상해진다.
아, 영상 보는 느낌이다. 아,
아, 부스터가 조금 짧기는 짧네. 하지만
안 돼.
그렇지.
안 돼.
라인 좋다.
박아라.
옳지. 아, 죄송해요.
아, 잠깐만.
아, 나 진짜, 아니, 나 최선을 다하라고 해서 최선을 다했을 뿐인데, 아니, 진지 빨고 안 했어.
아,
그냥 적당히 했어. 적당히, 진짜.
되게 진지하셨는데.
아니요, 저 적당히 했어요.
아, 그래요?
원하는 맵 고르시면 됩니다.
아, 오케이. 그러면, 아, 뭐하지? 로비.
와, 이 맵 좀 어려운데? 지금 자신 있는 맵 고르는 거 맞죠?
<laughs> 그쵸?
야, 요거는 의외인데?
<laughs>
아니, 지금에 와서 그런 말 하면 안 되지. 노래들이 제대로 하라며. <laughs> 아니, 제대로 해야지. 이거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니야. 그잖아요, 밍밍님, 그죠?
그쵸?
그래. 승부는 제대로 해야 되는 거야. 근데 밍밍님도 에론이, 이거, 에론이, 어우.
Oh my god!
뭐지?
뭐야, 안 돼!
뭐지? 아, 어우, 잠시만. 큰일 났다.
아! 한 번 더 박으세요, 제발.
한 번 더 박으세요. 나왔습니다.
<laughs> 여기서 박아라!
페어플레이 정신 상당히 좋아요.
박아라, 여기서 박는다, 이제.
오, 좋습니다. 응, 안 박아. 박았다. 씨. 아, 잠시만. 잠시 대기.
아, 잠깐만, 나도 잠깐만, 잠깐 타임! 잠깐 타임!
박았죠? 뒤에서 박았죠? 뒤에서 크게 박았죠?
창봉이 할 말 있어요.
저는 약간 살살 박았는데 크게 박으셨네요.
잠깐 타임!
오케이, 오케이. 터치 부스트 써드릴게요.
3초만 멈춰주세요.
에? 3초?
네.
1, 2, 3.
<laughs> 잠깐만.
오케이. 2초 더.
오케이.
1, 2. 오케이.
안 멈췄잖아요.
확인. 따라왔다.
안 멈췄잖아요.
갑니다. 갑니다.
<laughs>
오. 오. 근데 여기서는 걱정 안 해도 돼. 이게 헤로비 진짜 구간은 따로 있거든. 오.
오케이.
와, 와, 와.
와우. 오케이.
아, 잠시만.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제발 여기서 잘해야 된다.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여러분, 저 이겼어요. <laughs>
봤지? 느낌 오지? 주행에 뭔가 냄새가 났었지? 아, 밍밍이 잘하시네. 이게 기록이 지금 <laughs> 야, 기록 둘 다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
아, 모자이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자, 이제 좀 쉬운 맵이 나왔으니까.
아, 설마 노예는 진짜 에바.
아니, 노익은 좀 그렇고, 이제 아, 요거 괜찮다.
휴. <laughs>
원리다.
멀리다?
이게 은근히 지붕 빌드업에서 상당히 좀 힘들 수가 있거든.
아, 잠깐만. <laughs> 멀리다?
아니야, 야, 밍밍님도 루하다 추밍밍이 있어?
네?
얼마나 좋아.
아, 초행미. <laughs>
아니, 밍밍님도 그런 별명이 있어요? 게임을 좀 방금 헤로비에서 하는 거 봤는데 게임이 그렇게 클린하진 않네요. 게임 플레이가?
머쓱.
오케이, 확인. 아, 잠시만. 아, 큰일 났다. 근데 이거 이게 아니 사자탈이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되네.
오케이. 잠깐 타임.
타임 없고. 응, 타임 없어.
아, 네.
순보 포스터. 오케이, 가자.
박아라, 박아라. 소디프 하나 박죠.
원래 주한 플레이는 또 제가 또 일가견이 있거든요.
<laughs> 못 채우죠.
부스터 채워주고. 오, 나이스. 아웃코스 장인 나이스.
아이코스성이 난데.
순부. 오, 어차피 지금은 괜찮아. 지금은 괜찮아.
좋아.
이제 잠시만. 진짜 구간 나온다.
좋아. 아!
갈게요. 지나갈게요. 지나갑니다.
안 돼, 안 돼. 와!
완벽 스무디킹!
와, 미쳤다.
이거지. 그렇지.
잠깐만.
어떤 느낌인지 알지?
아.
그렇지. 받아주면서 야마카시 탄다는 기분으로.
와, 그래도 금방 들어왔어요. 내보자.
뭔데, 무슨 맵인데? 와, 이 맵을 고른다고?
<laughs> 예, 그냥 막장으로 가는 거예요. 둘 다 못할 수 있는 걸로.
둘 다 못한다고? 아닌데. <laughs> 나는 밍밍님.
<laughs>
아, 이제 이런 맵 고르면 안 돼요. 리타 시킬 수도 있어요, 나.
아, 진짜요?
잠시만, 이 맵이면 그러면 저 카트를 영카?
영카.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영카는 진짜 오바고. <laughs> 로디 알베르 갈게.
<laughs> 오케이, 좋아요.
이 정도면 솔직히 킹정이다.
아, 진짜 제발 실수하지 않기를.
동의문에서는 실수 안 할 수가 없는데.
그게 바로 창봉님이 될 듯.
그렇지. 나의 동의문 실력을 모르구나.
타임!
옛날에 별명이 동이창문이었어요.
네?
여기서 타임을 외치시네.
죄송해요. <laughs>
나이스. 순부 순부. <laughs> 이게 여러분들 생각보다 제가 이제 영상에서 못하는 척해서 그렇지 또 그렇게 못하는 편이 아니거든요.
맞아요. 엄청 잘해요.
아니, 그렇게 받아주는 건 좀 이상한데.
진짜로. 엄마야!
부딪히는 느낌은 약간 범벅한 느낌으로. 근데 별 차이 없는데?
<laughs> 자, 여기서 안전하게 가주고,
해주고, 안전하게 차주고, 나이스. 그렇지, 부딪혀 좀, 오, 나이스.
박아주고, 오케이, 먼저 가주고.
지금 안전할 것 같죠?
엄청 안전해요.
지금 거리 벌릴 수 있을 것 같죠?
네.
마이 구간이 옵니다, 거기.
아니죠. 엄마야! <laughs> 아, 진짜.
뭐야? 나 1등인데? 왜 1등이지?
아, 진짜.
왜 1등이지?
아, 진짜.
저 구간이 마이 구간이거든. 허수아비 있는 구간. 여기에서 부스트 써주면서 하나 채워주고.
여기서 부서 채우면서 하나 못 채워주고.
오케이, 나이스. 여기서 잘 봐봐.
<laughs> 아, 큰일 났다.
<laughs> 아, nice, nice, nice. 그렇지, 그렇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그렇지.
아, 피하려다가.
이거지. 들어갈게요.
아, 진짜.
깔끔 스무디킹.
짜증나.
나는 막자 안 해, 나는 붕셰 안 했다. 아니, 나 붕셰 안 했어. 나 그냥 기다렸어, 거기서.
창봉님 막자. 창봉님 막자. 막자 논란.
아니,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나 피해가지고 혼자 떨어지신 분 있어요. 혼자 떨어지신 분.